자, 이 그래프가 있는데 봐봐. 잘 들어. 그래프로 활용하는 거니까 잘 들어. 항상 뭐라고요? X축, Y축이 나타나는 게 뭔지를 항상 알아야 돼. 그리고 Y축이 뭐야? 리터라고, 리터. X축이 분이라고, 분. 됐니? 자, 한번 봐봐. 자, 17번 볼게. 이 그래프를 뭐라고? 그래프는 물이 담긴 통에서 물을 흘러나게 해서 X분 후에 물통에 점점점 가면 갈수록 뭐가 돼? 물의 양이 점점 줄어들겠지요. 남아있는 양이. 그럼 처음에 야, 물을 하나도 안 흘릴 때 뭐야? 얼마큼 있었다는 거야? 5리터가 있었다는 거야. 이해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 통에 물이 뭐야? 점점점 날려보내니까 어떻게 됐죠? 줄어들죠? 그런 개념이라고. 그래프를 잘 보란 말이지. 이해가요? 그렇지. 근데 XY 관계식을 구하세요. 자, 그냥 1번 봐봐. 1번 뭐야? 처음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은 5리터이다. 맞지? 그래프 자체로 볼 수 있어야 돼. 그죠? 물이 하나도 안 흘린 거야. 시간 하나도 안 지나간 거 5리터라며. 두 번째, 24분 후. 모르잖아, 니들. 24분 후를 구하라는데 좀 헷갈린단 말이야. 얘가? 그러면 이 그래프식을 구하는 게 좋잖아. 함수의 식을. 그죠? 그냥 쳐다보지 말고. 얘가 y는 봐라. 이 y는 y와 x의 그래프잖아, 지금. 이렇게 하면 그래프 아니겠니? 선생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쓰지 마. 선생님, 왜 음수 쪽은 안 나와요? 당연하지. 물의 양이 음수가 없잖아. 시간도 음수가 없으니까 여기만 나타낸 거야, 그냥. 양수 쪽만, 그지? 1, 4분면 x도 양수고 y도 양수. 근데 뭐라고? 아, 이거 함수네. 그럼 식을 나타내면 되게 편하잖아. Y는 뭐라고? 기울기가 뭐야? 이거 선생님 뭐랬어? 직각이잖아. 곤두박질 치지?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뭐야? X가 뭐야? 증가하면 Y가 이만큼 감소했지? 몇이냐? 마이너스 40분의 5지? X 더하기 뭐야? 이게 Y절편이 나왔지? 5. 이렇게 하면 함수식을 쓸 수 있잖아. 괜찮아? 첫째 어떻게 한다고? 야, X가 크면 클수록 Y는 곤두박질 쳤잖아. X가 40이 커졌는데 Y는 뭐야? 5가 곤두박질 쳤잖아. 5가. 그러면 40분의 마이너스 5 아니야? 괜찮음? 거기다가 뭐야? Y절편이라면 이게. 야, 그래야지. 1번 같은 거 쉽잖아. 1번 뭐라고 써있어? 처음에 물이 5리터입니다. 이건 보면 알지. 근데 중간중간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알아? 이 식을 안 쓰면. 그죠? 그러니까 쓰면 좋잖아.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0분의 5x 더하기 5다. 그러면 뭐야? 딱 결정이 되네. 뭐가 돼? y는 마이너스 8분의 1x 더하기 5라는 식이 되는 거야. 봐봐. 그래서 봐. 처음 시간에 야, 처음에 물은 0이지? 5리터 맞잖아. 근데 뭐라 써? 좀 아까 뭐라 써? 24분이래. 이거 24 써볼까?
마이너스 3이지? 마이너스 3에다 5 하니까 뭐야? 2리터 남네? 답이 2번이? 호호, 맞네. 이해가? 어우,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겨우 3등급이야. 괜찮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지금? 오케이, 정리돼요. 자, 3번. 뭐라 써있냐면, 40분 후에는 물통에 물이 남아있지 않다. 그건 그래프를 봐도 알지? 40분 후에는 뭐야? 물통이 뭐 비었다는 얘기잖아. 그래프를 봐도 알지만 식을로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40을 딱 놓으면 뭐가 돼? 5, 8, 40에서 마이너스 5 플러스 5에서 0 돼버리잖아. 그래프도 보고 함수식도 볼 줄 알아야 돼. 오케이. 3번. 그래서 맞고요. 4번. 처음 12분 동안 흘러나온 물의 양. 야, 11을 넣었어. 이게 지금 장난치는 거지? 11을 뭐가 돼? 2분의 3이지? 그럼 뭐야? 3.5지? 3.5가 뭐야? 남은 양이죠? 근데 흘러나온 물의 양이라 했잖아. 지금 이 y가 남은 양이야. 근데 흘러나온 양이 3.5라니까 틀렸잖아, 4번은. 얘가 장난친 거란 말이야, 문제에다가. 5번. 처음 물의 양이 절반만큼 물이 남았을 때는 20분이다. 그건 뭐야? 그래프를 보고 할 수 있지? 그잖아. 40분이면 다 날아가면 딱 똑같은 양이 나가면 뭐 20분에는 절반이잖아. 뭐 계산을 해. 그죠? 그러니까 그래프와 함수식을 보면서 다양하게 풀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해가? 오케이. 됐죠? 오케이.